여러분 안녕하세요. 앞에 시작합니다. 자, 여기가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저기 다섯 번째. 자, 첫 번째 보세요. 첫 번째. 안 보이는 수준 이어갑니다. 여기 보세요. 간다. 우와.
신기하네.
신기하네. 자, 여러분 라이터는 안 돼요. 안 돼요. 담배 연기 세 번째. 세 번째 보세요. 간다. 우와.
희한하네.
자, 두 번째 보세요. 두 번째 간다. 우와.
진짜 신기하네.
자, 여러분 다음 세컨 스테이지 이쪽으로 오세요. 자, 여기 보세요. 간다, 간다. 우와.
대박이네.
알아. <laughs>
견뎌야 된다.
아이고, 더. 아.
이거 폰으로 찍어야 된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2,000원.
콜라 사라고.
계란 5개 하고 콜라. 콜라나, 그래, 물이나 아무거나. 일단 물 맥히니까.
족욕하니까 어때요?
아, 많이 피로가 다 풀려요. 너무 좋아요.
<laughs> 할머니 족욕하니까 어때?
아, 너무 좋다.
너무 좋아?
뭐 몸도 좀 적사서.
근데 사이다 no 이거 뭐가 물 달라 했지.
신기하네.
어?
짱 맛있어. 가마도지옥. 뒤에다 찍는, 이거 앞에다 찍는 거야? 뒤에다 찍는 거야?
내가 집에 요 내려내봐야 이렇게 찍어놨다 나. <laughs> 자기 마음이지 뭐.
앞에다 찍는 건가?
네 맘이지. 뭐 뒤에다 찍든가.
아, 그런가?
뭔데 찍어야 되나?
응?
가마도지옥 지금 구경 다 하고 지금 나왔는데 비가 조금 많이 줄었어요. 아까에 비해서 엄청 많이 안 내려요. 아, 근데 계란 맛있다. 만두도 약간 좀 궁금했는데. 나? 두 개?
이 초등학생 됐네.
응?
두 개 먹고 초등학생 됐네.
어. 어. 내 초등학생 됐다 이제 지금.
나 이제 40대 됐다.
가마도지옥을 보고 족욕을 하고 발이 아주 벌게져가지고. 근데 부드럽다. 아, 따뜻해서 그런 건가? 좀 착각인가?
도주가 분도 계실 거고, 그리고 오늘 빨리빨리 뭐 하실까 방. 일본은 중학교 때부터 학과봉에 이제 버킷리스트를 작성을 해요. 우리는 여행 오셨기 때문에 이번 여행에는 어떻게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내실까?
안녕하세요. 지금 저는 여기 추워서 옷을 갈아입고 지금 편의점 구경하러 갈 겁니다. 편의점 가는 중.
내일 아침.
지금 세븐일레븐 다 왔어요.
이따만큼 샀습니다. 1600엔.
당신도
할아버지와의 첫 일본 여행.
이게 뭐 그렇게는 안
할아버지 일본 어떠신 것 같아요?
이번에 갔을 때도 그냥
아, 우리나라보다 못하는 것 같아요.
정말요?
Yes.
오. 나는 일본 화장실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. 근데 안 그랬나?
호텔이 너무 문이 들어갈 출입구가 적어요.
아, 뚱뚱하면
문 열어놓고 신발 갈아 신는 데도 없대.
생기고.
그럼 7시 20분까지 준비 다 하기로.
7시 20분 해가지고 밑에 1층 거.
아, 식당에서 만나기로.
그래.
오케이.
국가 여행을 위하여.
위하여. 자, 조금 맛있다.
괜찮아. 우와, 맛있다.
이건 뭐야?
내일은 좀 작다 그지? 냄새가 되게 짭짤한데? 일본 이런 거 맛있다. 아까 사진을 그거로 보냈지. 이게 뭐야?
저 앞에 저 나와 불났고 봐라.
문 열고 나갈지도 모르겠다. 당황하면.
우리 아파트 같으면 불이 나도 베란다 그 있고 저쪽 거기 창고 걸로 저쪽 뛰넘어가도록 데가 있거든. 그런데 다른 데는 막 그런 거 없나?
이건 야,
내일 봐요.
이걸 안 해도 되는 거야? 뭐 이거 해가 또 괜히 요거 모르는 거 아이가?
와이프 될 때는 와이프 될 때 <laughs> 와이프 될 때 이제는 좀 꺼야 안 되겠니?
어?
Every day's a savage day for me.
펀치.